김대호티비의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법 오십오 번을 풉니다. 자, 공법 오십오 번은 도시개발법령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습니다. 도시개발법령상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가? 아주 지엽적이면서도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자는 시도지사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해야 그 구역 내 도시개발 계획에 의해서 도시개발이 개발이 되죠. 신도시가 조성이 되죠. 자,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자는 자, 시도지사와 또는 대도시 시장과 자, 국토교통부 장관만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도시개발구역을 지정을 하는 지정권자는 당연히 변경도 할 수 있겠죠. 자, 시장, 군수, 지자체가 하는 게 아니라 또는 공공기관, 엘에이치가 지정하는 게 아니라 도시개발구역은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 그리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지정권자는 도시개발사업의 효율적 추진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할 경우 떨어진 곳에서, 곳을 결합해서 지정할 수도 있고 두 개 이상 사업지구로 분할해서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결합해서 분할, 어, 지정할 수도 있고 분할해서 지정할 수도 있다. 지역이 두 개 이상 시도 행정구역에 걸치는 경우에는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이 협의해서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자를 정합니다. 자, 면적이 넓은 도지사가 지정하는 게 아니고 협의해서 공동으로 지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협의해서 시도지사 중에 누군가가 지정할 자를 자기들끼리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협의가 안 됐을 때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시도지사나 대도시 시장, 인구 오십만 명 이상의 대도시 시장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려면 일단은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야겠죠. 그리고 개발구역이 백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시도지사가 지정을 합니다. 면적이 클 때는 시도지사가 지정을 합니다. 개발계획이 국가계획이 포함되고 관련되는 경우에도 시도지사가 지정을 합니다. 당연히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는 하겠죠. 자, 그러면 시험에 매주 나오는 거, 매해 자주 나오는 게 도시개발구역을 특별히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는 게 야, 법률에 정해져 있습니다. 자, 원칙은 시도지사가 지정하는 겁니다. 특별시, 광역시, 도지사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히 국토교통부 장관이 특별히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을 때는 반드시 법의 요건이 해당합니다. 자, 첫째, 국가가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을 때, 국가가 직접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을 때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 범위를 정합니다. 두 번째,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요청할 때, 이것은 면적이 좀 좁아도 돼요. 십만 제곱미터 규모도 가능합니다. 면적에 관계없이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은 장관을 말합니다. 관계장관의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요청할 때는 특별히 국토교통부 장관이 구역을 지정합니다. 자, 관계장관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되고 환경부 장관, 국방부 장관, 교육부 장관, 법무부 장관, 여러 장관이 있겠죠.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 특별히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요청할 때는 면적에 관계없이 국토교통부 장관이 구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라든가 공공기관의 장이라든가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장관이 아니죠. 이것은 공공기관 장관입니다. 공사기관장, 공사기관장이 지방공사 장관 되면 안 돼요. 자, 한국토지주택공사라든가 공공기관의 장이라든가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사장이 특별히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제한할 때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기, 기관이 났다. 한국토지주택공사나 공공기관장이 났다. 그러면 면적이 반드시 이상이 돼야 된다. 얼마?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때 장관이 지정합니다. 그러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라든가 공공기관의 장은 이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는 안 돼요. 삼십만 제곱미터가 반드시 충족이 돼야 됩니다. 관계행정기관의 장, 장관들은 면적에 관계없이 지정을 요청할 수 있고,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라든가 공공기관의 사장들은 반드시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로 요청을 해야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 이상 시도 또는 대도시에 걸치는 경우에는 자기들끼리 지정권자를 정하는데 자기들끼리 지정을 위한 협의가 성립되지 않을 때는 장관이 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자, 두 개 이상 걸쳤을 때는 그 시도 도지사들이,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들이 누가 지정하라고 서로 간에 협의가 되면 됩니다. 하지만 누가 지정하라고 협의가 안 됐을 때는 장관이 직접 구역을 지정한다. 그 다음에 천재지변, 그 밖의 사유로 도시개발 사업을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는 장관이 도시개발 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자, 도시개발 구역을 특별히 장관이 지정하는 경우는 법의 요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가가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을 때. 자, 두 번째, 관계 장관이 요청할 때, 중앙행정기관의 장관이 장관이죠. 장관이 요청할 때는 면적에 제한 없이 요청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라든가 공공기관의 장이라든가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요청할 때는 반드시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로 요청을 해야 됩니다. 이럴 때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두 개 이상 시도에 걸쳐 있는 경우인데 서로 간에 도지사 간의 지정을 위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장관이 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자, 다섯 번째, 천재지변 그 밖의 사유로 도시개발 사업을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는 장관이 도시개발 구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십오 번 문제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특별히 도시개발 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걸 물어봤으니까 일 번 당연히 국가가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을 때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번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요청하는 경우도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장관이 요청하는 거니까. 자, 삼 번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 요청하는 것도 장관이 지정하는데 반드시 공공기관의 사장이 요청할 때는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로 요청을 해야 됩니다. 자, 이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제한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가 없습니다. 면적이 좁죠. 자, 공공기관의 사장이 요청할 때는 특별히 얼마 이상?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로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만 제곱미터가 틀린 문장입니다. 정답은 삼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 이십만 제곱미터가 아니라 삼십만 제곱미터의 규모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제한할 때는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문에 이십만 제곱미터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틀린 문장으로 갑니다. 자, 오십오 번의 정답 삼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천재지변 그 밖의 사유로 인해서 도시개발 사업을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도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도시개발 사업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지역이 두 개 이상의 도의 행정구역에 걸치는 경우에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자에 관해서 관계 도지사 간의 협의가 성립되지 않은 경우에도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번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 이십만 제곱미터가 아니라 삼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을 제한할 때는 장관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지문에 이십만 제곱미터가 틀렸다는 거죠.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 제한할 때는 삼십만 제곱미터 규모 이상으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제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없는 경우는 삼 번을 정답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국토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어요. 일 번 국가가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을 때 또는 관계 중앙행정기관 장, 장관이 요청할 때, 그 다음에 사 번 천재지변 그 밖의 사유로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오 번 두 개 이상 도행정구역에 걸쳤는데 관계 도지사 간의 협의가 성립되지 않을 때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 제한할 때는 특별히 면적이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규모로 제한을 해야 됩니다. 지문에 이십만 제곱미터가 나왔으니까 틀린 문장으로 오십오 번의 정답 삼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티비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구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씨에스 평생교육원에서 주 삼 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씨에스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티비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